그 다음에 넌 매라고 그랬지? 그게 맞아. 너 나한테 매라고 그랬어? 매라고. 어? 너 내, 나한테 매라고. 매라구. 구자는 이게 한자로 이 구자는 똑같아. 말한다. 너는 무엇을 헤아리는데 헤아려가지고 그렇게 말하냐? 너 매라고? 무엇이라고가 아니여. 무엇이라고가 무슨 말이여? 그 얼어 죽을 말이여 그거는. 생각해봐요. 어? 그 말도 아닌 말을 가지고서는 표준말이냐? 어? 무슨 엉뚱, 엉뚱한 소리라고 있어. 그리고 몇 시요? 그래야지. 몇 시가 아니요. 몇 시가 무슨 말이요? 몇 시요? 백 시요? 몇 시요? 매가 헤아린다 뜻이요. 아, 매라고? 아, 몇 시나 됐어? 몇 시야? 그러지? 몇 시냐고? 몇 시 뭐요? 엉뚱한 소리나 하지 마세요. 아, 그런 말 매요, 매. 매가 뭐요? 마, 매, 매야. 이거 전부 헤아린다 뜻이요. 아, 그럼 매라 그랬어? 그게 맞지? 너 나하고 무엇이라고 말했냐? 그런 얼어 죽을 말이 어디냐고. 뭐라 그랬냐? 그건 말이 무슨 말이야, 그게. 뭐라 그럴 때는 이게 뭐가 내가 아까 이제 산스크리트로는 무후요. 무후에 해당하는 거는 confused요. 이거는 혼란에 빠졌다 이 말이지. 왜 이렇게 엉터리 말을 하느냐고. 그러니 민족이 어디 갈 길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열등의식만 쌓여가지고 뭐 영어다 뭐다 잡동사니 말 자꾸 섞어가지고 얘기하면은 아주 자기가 굉장히 그냥 뭐 아주 위대한 인물같이 막 보이려고. 그 우쭐대서 뭐 할 거예요? 가만히 조용히 건강하게, 에? 된장찌개 하고 김치하고 진밥하고 제대로 밥 먹고 살면 배가 튼튼할 건 뭘 그렇게 잘난 척 하냐고 그래. 잘난 척해서 뭐 하겠어요? 그 열등의식 사라질 것 같아요? 오히려 열등의식이 더 풍선같이 늘어나. 그럼 바보 같은 짓 하지 말고 말을 하더라도 아, 너 매라고 그랬어? 반드시 이렇게 좀 해요. 매라고. 아, 자꾸 몇 시야? 그러지. 몇 시냐고. 몇 시요? 몇 시요? 그리고 뭐냐면은 다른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경상도, 전라도, 북한, 우리 토속 만고에 백억만 년, 만년에 토속 사투리만 쓰면은 산스크리트요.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 토속 사투리 그대로 쓰면 돼. 그런데 어 뭐라 그랬냐면 또 한 가지 내가 여기서 생각나는 게 있는데, 애누리 그러잖아요. 물건 살 때, 아, 애누리 좀 해주시오. 그 애누리란 말은 쓰는데 뭔지, 무슨 말인지 몰라. 분명히 물건 값을 깎아달라는 뜻이요. 그러니까 애누리는 에, 느, 에, 느, 리. 또 에, 니, 리. 애자는 요거 ask요. 또는 request 또는 seek, find 구하는 거야. 뭐냐면 느리는 니리 간다. 경상도면 니리 가다. 뭐야? 값이 내려간다. 값, 어? 값이 내려가게 해주세요. 그 말이 니리 가다. 이거 go down이죠. 어. 요거는, 요거는 request. 지금 내가 청컨대 값을 좀 내려가게 해주세요. 애누리 좀 해주시오. 애누리 좀 해주시라요. 그 북한 말로 애누리 좀 해주시라요. 그 정확한 말이에요. 애누리 안 돼요. 그 말은 말 안 돼요. 애자는 request요. I honorably, respectably requesting that the price of the product should be discounted. 이렇게 하면 애누리 좀 해달라는 뜻이지. 이게 애누리가 바로 이거야. 어? 그 다음에 며느리 그러잖아요. 며느리. 며느리는 뭐냐 하면 요거 실담으로 쓰려면은 이거 대단한 말이야. 이거. 며느리는 M, 느리. 이게 M이라는 것은 며느리요. 이거, 이거 매니저예요, 이거. 이게 매니저, 무엇을 관리한다 뜻이요. 광열쇠, 시어머니가 광열쇠 주잖아요. 대문 열쇠 주고, 장롱 열쇠 며느리한테 주잖아. 네가 매니저예요, 매니저. Managing director요, 며느리가. 느리는 뭐냐면 리더. 이끌어간다 뜻이요. 네가 모든 거 경영하고 헤아리면서 카운트, 어? 카운트 헤아려 가면서 이끌어가라. 그래서 며느리라고. 이게 그냥 말이 아니에요. 산스크리트 며느리. 야, 우리 며느리 참 대단하다. 며느리가 아니요.
며느리는 말 안 돼요. 며느리요. 며느리. 요거 헤아리고, managing. 요건 뭐 카운트, 무엇을 헤아리고, perceive, 생각하고. 이거 managing이요. 어, 느리. 느리는 뭐냐면, 이게, 어, 뭐야. 이끌어간다는 뜻이에요. 느리가. 그래서 나라, 느리 그런 말도 어, 백성, 동포라는 뜻과 관계가 있는데 이런 뜻이 있어요. 대단하죠? 며느리라는 뜻이 어마어마한 말이에요. 근데 이런 말을 그 뜻을 의치를 어, 생각하면 할수록 오묘하고 오묘한데 이놈을 모르고선 그 다음에 놈에 이게 놈자자예요. 이거는 this person, this fellow, this thing. 이게 이 물건이나 사람임을 가리키는 것이 이 놈자야. 아, 이놈의, 어? 이놈의, 놈의가 아주 무슨 뭐 욕인 줄 알고 표준말에서 얘는 그래서. 아니, 초콜릿 하나도 얘고, 커피 깡통 하나도 얘고, 어? 기저귀나 남자 빤스 하나도 얘는 값이 얼마요? 이놈은 미친놈은 알아 백성들 언어지. 왜 남자 빤스가 얘요? 왜? 얘 사람을 가리키는 거요. 초콜릿 하나가 얘요? 슬리퍼 하나 얘는 값이 얼마요? 이거 얼어 죽을 얘가 어디서 나온 거요? 그거 분명히 국어 한글 연구하는 그 단체 어디에서 온 사람들이요. 어원을 알고 제대로 알고 가르치라. 어? 무슨 뭐 그전에 뭐 바른말 고운말 방송을 하고 있는데 내가 볼 때 썩어지는 말이야 그것들이. 훈민정음에 돈 뜻도 모르는 것들이 뭐가 바른말 고운말이요. 바른말이라는 건 뭔지 모르지? 고운말이 뭔지 모르죠? 바르다는 거는 바라요. 바라는 불이라는 동사에서 온 거예요. 이게 바랄 망자, 바랄 휘자예요. 바랄 망자. 바라건데 이게 뭐냐? To be chosen, selected. 어디에서 발탁돼 가지고 시집 갈 수 있게 된, 되는 거를 바란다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바라건대는 내가 잘 장가들길 바란다 뜻이요. 그게 불이라는 동사에서 나왔어.
그것이 바르다는 뜻이에요. 요거 다른 말로 하면 desirable이라고 말, 어, 어, 말할 수도 있지. 곱다는 고바요. 고바라는 말은 소의 아주 세모, 가는 털을 갖다가 소의 세모, 가는 털을 고바, 곱다 그랬어. 그게 소의 가는 털을 고바라고 그랬어. 그래 우리가 하는 말을 소의 가는 털하고 우리가 바랄 망자하고 그것이 그 바른 말이야. 이거를 어떤 뭐 국립대학 어느 학 교수인가 어떤 양반은 correct language라고 그랬어요. Correct. 이 correct가 무엇을 말해? Correct sound라고 그랬어. 이게 무슨 말이냐고. 이렇게 엉터리 언어학자, 국어학자 공부 좀 덜 하소. 공부하기 싫으면 그 자리에서 물러나라. 공부하기 싫은데 그 자리에 앉지 마라. 사운드 하면은 꽹과리 소리도 사운드요. 새소리도 사운드요. 목탁 들이는 사운드요. 훈민정음 그러니까 정음을 correct sound라죠. 여기는 phonetic이요. Phonetic. 사람이 말하는 소리가 옳으냐 그르냐지. 꽹과리 두드리는 소리, 칠판 두드리는 소리, 망치질하는 소리 전부 everything sound요. 그래서 훈민정음을 말할 때는 다른 말, 사람이 말하기 때문에 telephone 그런다고. 핸드폰, 이거 폰이에요. 이런 단어를 못 쓰고 뭐 사운드라 correct sound. 얼어 죽을 correct sound요. 그것도 모르는 사람이 무슨 교수야? 어떻게 교수 소리를 본인이 해? 그런 사람은 왜 교수로 채용해? 그놈의 대학은 무슨 놈의 썩은 놈의 대학인가? 어째서 그래? 응? 그런 썩은 교수, 연구하지 않는 멍청한 교수는 그 자리에서 지키려면 열심히 백 배, 천 배 공부를 더 하세요. 공부 안 하고 있으면 우리 젊은 사람들 다 바보 만들어. 그 사실이나 알고선 그 자리에 있으라고. 그 다음에 재미난 게 있어요. 내밀할, 내밀할. 이게 무슨 말이냐고. 내밀할. 그거 뭐 아, 토속 사투리니까 없애라고?
네미가 옥스퍼드 사전 오백육십구 페이지에 나와. 이게 나, 남이라는 말이 있어. 남이라는 건 자유와 방을 말하는 거예요. 자유와 방. 내 자유대로 무엇을 말하고자 한다 이게. 내밀할. 아, 세상에 이럴 수가 있어? 내밀할 내가 어? 이 직장에 삼십 년을 다녔는데 대접이 바로 이거야? 내밀할 쓴다고. 내밀할은 무슨 말이냐면 어떤 역경에 처할지라도 under any adverse situation. 내가 온갖 시련 고생이면 고생 다 하고 할 대로 다 했는데 아, 대접이 이거야? 내밀할. 아, 이게 대접이야? 산스크리트라고 네미가. 옥스퍼드 사전 오백육십 페이지 그 페이지 네미가 나와. 내밀할 옥스퍼드 사전에 뭐라고 썼냐면요. Any circumstance, edge, or rim, or surrounding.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역경에 처한, 처한다 뜻이야. 내밀할 그럴 수가 있어. 이런 좋은 말을 써야지 우리 한국말을 자유자재로 하는 거지. 이런 걸 제대로 못 쓰면은 한국말 못 하는 거예요. 그건 바보예요. 한국말 못하면 어떤 결과가 온다는 거 여러분들 알죠? 한국 사회나 미국 사회나 어느 사회든지 바보 취급밖에 안 받아요. 한국말 모르면, 영어는 모르면 아니 저 사람들 영어가 자기 나라 말 아니니까 모르는 건 당연해. 그런데 한국 사람이 한국말 모르면요, 그건 바보 취급당한다고. 어느 나라에 가든지 일어설 수가 없어. 특별히 미국 가서 사는 우리 교포들 많은데 한국말 제대로 안 쓰고 영어도 발음이나 여러 가지가 개떡고 하고 여상스럽게 제스처 만들어 어깨 실룩하고 shuddering 하고 어, 눈 같은 거 막 실룩실룩하고 가끔 가다가 막 뭐 이렇게 하고 별짓 다 하잖아. 그 더러운 영어는 좀 하지 마세요. 그건 아주 나쁜 habit이에요. Bad habit이에요. In speaking uh, English language. 왜 말하면 입으로 말하라지. 왜 어깨 실룩거리고 말이야. 어? 왜 뭐, 뭐 눈을 껌먹거리고 야단하고. 그런 더러운 영어를 왜 배우냐고. 가끔 가다가 막, 아, 이렇게 하고. 그 병신짓이요, 이런 건. 아, 모르면, I don't know, 그래야지. 어, 손, 아, 이렇게 하고. 이거는 기형, 불구자들이나 하는 그 제스처라고. 그걸 왜 꼴불견 그런 영어를 해? 지금 내가 보면 교육방송에서 영어 가르치고 젊은 애들이 뭐 별짓을 다 하면서 애들 가르치고 그 아들 바보 만드는 거래. 어디 가서 말하든지 아나운서가 말하듯이 입으로 말해라. This is right. This is no. This is my job.
응? I suppose that I make a decision like this way. 뭐 말로 해요. 조금 뭐 어떻게 막 손을 이렇게 하고 막. 왜 이런 더러운 영어를 가르치냐고. 미국, 미, 미국, 오스트리아, 뭐 오스트리아, 영국, 영국, 거기 원주민이 가르친다고 그 사람들 다 잘하는 게 아니야. 우리가 보면 너무 여상스러운 몸짓을 가지고 영어를 배우고 해야 되는데 우리 한국 사람 격 떨어져. 그렇게 안 해도 그렇게 안 해도 우리가 한국말과 역사와 우리 철학과 예절과 도덕만 잘 지키고 조상 숭배하고 만고의 조상 숭배하고 사직단에 우리가 향을 올리고 세종대왕 어? 능에 가서 엎드려 참배하고 한 번 참배하는 것이 절에 다니면서 백 년간 엎드려 비는 것보다도 한 번 세종대왕 능에 가서 참배하는 것이 더 나아. 어마어마한 영감을 받을 수가 있어. 세종대왕 영릉에 가서 참배 세 번만 하면, 세 번 하면은 그 애가 하고자 하는 일이 다 이루어져. 왜? 조상의 슬기를 받아. 그 조, 존엄한, 어? 어, 그 기를 받아가지고 잘 될 수밖에 없어. 그 헛된 짓들 하지 말라고 그래. 내가 볼 때는 헛된 짓 해가지고 자손 잘 되지 않아. 그 다음에 우리가 물건을 깎다 그런다고. 뭘 깎고? 팽이를 깎고, 뭘로 깎고? 이거 깎아주세요 그러잖아. 까. 끄니. 깎으니가 이거 잔돈이라 뜻이야 이게. 스몰 코인. 잔돈은 우스리가 이게 오백구십오 원 그러면 구십오 원은 깎으라 이거지. 요거는 그래서 오백 원만 받으세요. 그러잖아. 아 이거 깎아주세요 그러잖아. 깎으니요. 깎으니. 깎으니 깎, 깎아달라 뜻이요. 그러니까 이런 말이 얼마나 참 대단한 말이야. 요 말은 까, 까, 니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까, 끄, 니라고 쓸 수가 있어. 이게 잔돈이라 뜻이야. 잔돈이라 뜻이야. 그리고 어 우리가 뭐뭐 하니까라고 그런다고. 반드시. 뭐.